접니다. 낭만오크. 이십오 년 십일월 십팔 일 아이온 투 오픈 삼십 분 전 영상 제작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아이온 투 많은 사람들이 지금 기대하고 있죠. 올해 좀 게임다운 게임 모든 사람이 좀 할만한 게임이 없었습니다. 그 중에 그 비록 좀 소수지만 알투 오리진이 무과금 유저들 사이에서는 혜자 게임이라고 소문이 좀 많이 나서 좀 게임이 아직 미완성이지만 재밌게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와 상관없이 메이저 회사 엔씨소프트죠. 메이저 회사에서 메이저 게임 제대로 된 나오는 게 지금 아이온 투로 다들 지금 보고 계시는데, 좀 엔씨가 그동안 많이 게임을 내서 실패를 했죠. 리니지 라이크류로 내다가 다 실패했는데 그 리니지 라이크의 그런 과금 체계를 벗어나서 좀 엔씨다움이 아닌 좀 새로운 방식의 게임을 내긴 냈습니다. 또 아이온 투라는 아이피가 또 원체 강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해보려는 사람들은 많습니다, 일단. 하지만 저는 하지 않습니다. 왜냐? 제가 나이를 많이 먹었습니다. 아이온 투 수동게임입니다. 수동게임. 일단 우리 사공오공 형님들 이제 몸 하나 아프면 회복이 안 됩니다. 직접 아시잖아요. 조금 마우스도 이제 많이 누르시다 보면 손가락 마디마디 저리 오잖아요. 그런데 수동 게임을 한다고? 안 됩니다. 그리고 화면 너무 또 화질 좋아도 안 됩니다. 눈이 어지러워요. 눈이 피곤합니다. 그러면 잠이 와요. 게임 오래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게 알투 오리진입니다. 아직까지 좀 최적화가 안 됐지만. 그리고 우리 이공삼공 동생들도 많이 하러 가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진짜 재미로 하기에는 이 롤이랑 배그를 이길 수 있을까 의구심이 듭니다. 제가 계속 게임에서 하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하는 스포츠에서 보는 스포츠가 돼야지 공감하는 사람이 많다고. 그래서 이런 롤이나 배그는 이런 티비도 많이 나오고 하는 사람도 많고 우리 동생들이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아이온 투 이런 게임류는 혼자 하는 게임입니다. 그 스포츠화가, 보는 스포츠화가 될 수가 없어요. 오로지 혼자 재미를 느껴야 돼요. 그리고 아이온 투는 피브이피도 없답니다. 그러니까 오로지 그냥 다마고치 키우듯이 키우고 한정된 피브이피를 해야 되는 건데, 이건 과연 우리 동생들 좀 많이 하실 수 있을까 좀 저는 부정적으로 봅니다. 물론 메이저 회사에서 큰 게임을 냈기 때문에 하는 사람은 많을 겁니다. 그러나 그런 기대치는 충족 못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게임은 또 쌀먹이 안 됩니다. 이게 제일 좀 문제가 크죠. 좀, 좀 적게나 많게나 일단 어차피 게임하는 거 용돈을 벌면서 하면 재밌거든요. 저 역시 이십 대 때 해봤습니다. 재밌습니다. 돈 버는 재미가 제일 좋아요. 재밌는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번다? 금상첨화죠. 근데 아이온투는 이런 거 자체가 안 됩니다. 이런 한 이유로 저는 아이온투 크게 뭐 과거 아이온원처럼 그런 성과는 못 낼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다들 좀 아시잖아요. 뭐 지금 장, 제가 또 원래 주식 하던 사람이라고 말씀드렸죠. 경제 돌아가는 것도 저 항상 공부 많이 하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다들 안 좋습니다. 안 좋아요. 과거처럼 이천 년 초반처럼 핵과금도 많을 수가 없습니다. 다들 그냥 고만고만하게 적게 돈을 쓰면서 즐기는 걸 찾아야 돼요. 취미. 돈 적게 쓰는 취미를 찾아야 된다고요. 그런 그 봤을 때 저는 이 알투 오리진을 추천합니다. 해자 게임입니다. 저 요 보시면 요 지금 사십팔 렙에 요 정도 스펙밖에 안 되는데 지금 한 오십 일쯤 됐거든요. 오픈한지. 생 무과금입니다. 생 무과금인데도 해자 게임입니다. 왜 해자 게임인지는 음, 자세하게 뭐 많은 영상에 나와 있지만 제가 간략하게 보면 저도 이렇게 전쟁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최근에 전쟁에 나갔죠. 또 많이 도움이 됐죠. 이렇게 용길드가 라인인데 막피를 하다 보니까 일반 우리 중소과금한테 적이 됐습니다. 일, 리니지라이크 게임에서 이런 게임이 어디 있습니까? 라인한테 두둑 패고 막피를 맨날 당하다가 쟁에 나서면은 이렇게 도움을 많이 줬습니다. 생무과금입니다. 저 생무과금. 그런데도 이렇게 막상 쟁에 나가면 보면 시간대를 보십시오. 안 죽고 작정하면 재미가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 우리 메테오스 일섭은 소통하는 사람도 많고 사람, 사람 사는 냄새가 납니다. 이십사 시간 전체 채치, 전체 채팅창이 활발합니다. 물론 좀 이상한 사람들 있죠. 근데 원래 리니지 라이크에는 이런 이상한 사람이 있어야 재미있습니다. 뭐 다들 공자왈 맹자왈 할 거면 뭐 재미가 없습니다. 물론 좀 선을 지키는 와중에 이런 쇼하는 사람이 있어줘야 됩니다. 빌런이죠, 빌런.
아직까지 근데 제가 게임이 최적화만 완벽하게 되면 여기저기 홍보도 많이 할 텐데 좀 해, 최적화가 안 좋다는 게 좀 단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이공삼공 동생들이나 사공공 형님들 아이온투 한번 하러 가십시오. 그러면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겁니다. 그리고 요 알투오리진 신섭이 나오면 하세요. 신섭. 그러면 좀 돈 적게 쓰고 재밌게 하실 거라고 저는 가감없이 말씀드립니다. 일단 한 이십 분 있으면 이제 아이온투 오픈하는데 뭐 저는 직접 안 할 겁니다. 깔지도 않았고 뻔하기 때문에 뭐 다른 뭐 유튜브 라이브 보면서 대략 어떤 게임인지 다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를 보면서 아이온투의 또 향방을 지켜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아이온 올 알투오리진 끝까지 할 사람으로서 또 우리 경로당 길드 또 운영하고 있습니다. 무과금 길드다 보니까 지금 구등밖에 안 되고 지금 쟁에서 무조건 맞는 위-, 위치입니다. 그리고 또 이 반항이라든지 이런 막피 길드를 대항해서 중립연합이 있거든요. 이런 나랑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곳이 메테오스 일섭입니다. 무과금 분들 혹시라도 그냥 잠깐 찍먹하러 오실 거면 이 경로당 길드 와서 서버 흐름 파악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에 좋은 영상 있으면 찾아뵙겠습니다.